네, 구 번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함수 fx가 a cosine bx 플러스 일이라 하자. 닫힌 구간 영, b분의 이 파이에서 함수 fx가 x는 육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가질 때 이 닫힌 구간에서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f의 삼 플러스 x, f의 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x의 범위를, x의 범위를 구해서 그 중에서 자연수를 골라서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f에다가 지금 삼 플러스 x를 넣어보면 되겠습니다. f에 삼 플러스 x를 넣으면 a의 코사인 b에다가 x 대신에 삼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F의 삼 마이너스 x를 구하면 a의 코사인 b의 삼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얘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런데 지금 이 값을 현실적으로 a, b 값을 알아야지 문제를 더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단 이 상태로 둔 상태에서 에이비 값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위에 주어진 조건 에프엑스가 x는 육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가진다는 부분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야 봐야 되는데 다시 한번 적어보면 a 코사인 bx의 플러스 일입니다. 일단 코사인 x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겠는데요. 얘는 일에서 출발해서 일로 끝나고 주기는 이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주기가 이 파이고요. 그 절반인 파이가 여기서 나타나고 그 절반인 이분의 파이가 나타나고 그 절반 이분의 삼 파이가 나타나겠습니다. 이게 코사인의 기본 모양이죠. 그런데 여기 b가 b가 앞에 곱해져 있네요. 그러니까 주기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이 파이에서 b를 나누면 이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 따라서 이 그래프는 그리면 여기가 b분의 이 파이가 되겠고요. 절반이니까 여기가 b분의 파이가 되겠고요. 여기는 이분의 일의 b분의 파이가 되겠고 여기는 이분의 삼의 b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다시 a가 곱해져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는 일하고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앞에 a가 곱해져 있으니까 a가 지금 위에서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래프가 이제는 이게 b분의 이 파이가 여전히 되고 여기가 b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가 a 곱해져 있으니까 일일 때 a 곱하면 a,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a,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근데 다시 거기에서 플러스 일이 돼 있으니까 y 쪽으로 한 칸씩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은 결국은 여기가 a 플러스 일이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요 값이 되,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이제 최종적으로 완성된 이 그래프에서 x는 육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가진다 했으니까 여기 최소값을 가지는 게 x, x좌표가 x는 b분의 파이에서 최소값 얼마를 가지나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을 가집니다. 따라서 이 두 개의 값이 일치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b분의 파이에서 최소값을 가진다. x좌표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일이 됩니다. 따라서 x는 어, x가 아니고 b는 b분의 파이가 육이 되니까 b는 <clears throat> 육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a는 이가 되겠고요. 따라서 이제 fx가 완전히 특정이 되겠죠. fx는 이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f의 삼 플러스 x는 이의 코사인 육분의 파이의 x 대신에 삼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계산을 하면 이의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x에 더하기 일이 되겠고요. 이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사인으로 고쳐지고 사인 육분의 파이 x로 고쳐지는데 여기가 이 사분면 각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될 거고요. 더하기 일이 돼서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이 사인 육분의 파이 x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x의 값도 구해서 곱해줘야 되겠죠. 이의 코사인 육분의 파이에 삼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될 텐데요. 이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x 더하기 일이 되고요. 이에다가 이 각이 이분의 파이니까 사인으로 고쳐지고 요거는 일, 사분면 각이 될 테니까 그냥 사인 육분의 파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식의 값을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 사인 육분의 파이 x 더하기 일 곱하기 이 사인 육분의 파이 x 더하기 일, 요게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요. 순서를 바꾸면 일 마이너스 이에 사인 육분의 파이 x 일 플러스 사인 이의 사인 육분의 파이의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고, 요거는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의 형태니까요. <clears throat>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 마이너스 사의 사인 육분의 파이 x의 전체 제곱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중에서 이 요 부분을 오른쪽으로 옮기면 사의 사인 육분의 파이의 x의 제곱은 크거나 같기를 이쪽으로 넘어오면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인 육분의 파이의 x의 제곱은 사분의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인 육분의 파이 x는 이분의 루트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또는 사인 육분의 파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모습이 돼야지 이게 사인 요 값이 요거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사인 이제 육분의 파이 x를 이제 사인 육분의 파이 x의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습니다. 사인 육분의 파이 x, y를 그리고 y는 이분의 루트 삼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그려서 이 문제 조건을 만족하는 x의 범위를 구해서 그 중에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인은 기본적으로 영에서 출발해서 영에서 끝나는데 원래는 이 파이인데 이 파이인데 육분의 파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곱해진 녀석으로 나눠야 되겠습니다. 주기를 구하려면. 그러면 파이분의 십이 파이가 되고 약분하면 주기가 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십이가 되고요. 여기가 절반이니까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삼이 되겠고요. 여기는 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의 루트 삼은 이렇게 그어질 수 있겠고요. 일보다는 살짝 작으니까 일이고 여기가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은 이 정도에 있다고 쳐보겠습니다. 루트 삼이 일 점 칠삼 얼마니까요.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x값이 있을 텐데 여기도 있고요. 결국은 저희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려면 사인 육분의 파이 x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려면 저 값이 육분의 파이 x가 육십 도가 돼야 되겠죠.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x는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가 되겠고요. 대칭성의 원리에 의해서 여기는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요 이하고 사 사이에 있을 때가 사인 값이 이분의 루트 삼보다 크겠죠. 그래서 x의 범위를 구하라 하면 x는 이 이상 사 이하, 요게 x의 범위를 하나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여기와 여기가 경계값이 될 텐데요. 대칭성의 원리에 의해서 여기가 팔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만큼 갔으니까 이, 여기도 십이에서 이만큼 오면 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이 부분에 있을 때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으니까 x의 범위로는 팔에서 십까지 팔 이상 x 십 이하, 요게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게 되겠고요. 여기는 OR 조건이니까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되니까 요 범위와 요 범위가 둘 다 해가 되겠는데, 그래서 모든 자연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 범위 다가 아니고 저 이하고 사 사이에서는 이, 삼, 사가 되겠고요. 팔하고 십 사이에서는 팔, 구, 십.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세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여섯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개 더하기 세 개에서 여섯 개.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